안녕하십니까. 타타타행복입니다. 열등감이 너무 심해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잘 나가는 동기에 대해 열등감이 너무 심합니다. 대학 다닐때 같이 고시반에 있었는데 저는 결국 고시에 붙지 못하고 9급 공무원이 되었고 그 친구는 계속 도전하다가 결국 5급에 붙어서 현재 세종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같은 단톡방에서 꾸준히 근황을 공유하는 사이인데 이 친구의 근황을 자꾸 알게 되니까 부끄러워 미치겠고 자꾸 가슴에 큰 덩어리가 있는 것처럼 속이 답답합니다. 이 친구가 5급 시험을 붙게 된 걸 안 순간부터 그 마음이 너무 심해서 정신과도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뿐이지 갈수록 증상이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친구가 오늘은 해외 연수를 나가게 되었다고 자랑을 하는데 나는 박봉에 사명감도 없이 악성 민원인한테 스트레스나 받으며 퀭한 눈으로 쓰레기같이 살고 있는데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쓰레기같이 여겨집니다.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이 열등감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도와주세요. 친구여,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친구가 지금 괴로워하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과 자기를 비교하기 때문이다. 애시당초에 비교하지 않았으면 그런 괴로움도 없었을 것이다. 그럼 사람들은 왜 비교를 하는가? 그것은 그와 내가 똑같은 머리에 똑같은 환경에 똑같이 자라났건만 그는 머리가 나보다 좋아서 그렇다고 생각하니 자기를 비하하는 것일 뿐. 그러므로 비교는 의미가 없다. 왜 잘 나간다고 생각하는 사람과는 비교를 하지 않는가? 왜 꿈에서 깨어나라. 정말 귀하가 승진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꾸준히 노력을 더해라. 9급 공무원이 얼마나 좋으냐. 천천히 승진의 길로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거냐. 남들은 9급 공무원이 되려고 몇 년씩 재수 재수해도 떨어지는 마당에 귀하는 선택을 받아서 도약할 수 있는 바탕을 얻은 것이다. 말단에서 최고 높은 위치로 올라간 사람들의 명단을 무지하게 그대에게 알려줄 수도 있다. 그러므로 귀하가 높이 올라가고 싶다면 오늘부터 열등감을 느끼고 있을 시간이 없다. 나도 노력하면 된다는 것을 마음 깊숙이 깨닫기 바란다. 하여 무엇을 하든 지금 귀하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라. 5급이 그대를 행복하게 해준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그대의 착각이다. 지금 그대가 무엇을 하건 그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말이다. 거기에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될 것을 주문하는 말이다. 그것만이 진정한 행복이기 때문이다. 거기서 행복을 얻는 길을 발견해라. 귀하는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그 친구는 행복할 것이라고. 그러나 모든 사람은 이렇게 고통에 시달리며 살고 있다. 그 친구가 말하는 것을 믿지 마라. 그도 사람이고 귀하보다 더 심한 말 못할 고민이 있는지 없는지 그대는 어떻게 아나. 사람은 한쪽만 보면 모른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보다 먼저 그대의 마음을 치유해라. 그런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 종교가 좋다. 천주교도 좋고 기독교도 좋고 불교도 좋다. 불교에 가면 금강경이란 부처님의 진리를 기록한 책이 있다. 그런 책이, 그 경전이 귀하를 그런 하찮은 우울증에서 귀하를 건져 올릴 것이다. 행복하고 안락한 길을 제시할 것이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